미국 정부 부채한도 협상 바로보기. By 상상인증권 허성화. 최근 미국 정부 부채 한도를 증액하는 협상이 난항을 겪으며 미국 정부의 기술적인 디폴트 가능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이 재무부의 현금이 소진되는 날짜를 유월 일일로 언급하여 한 달이 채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 정부가 파산한다는 자극적인 주제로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이야기에 현혹되지 않게 올바른 판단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 부채한도 협상과 관련된 문제의 발생 원인이 무엇인지, 협상 타결이 되지 않을 경우 어떤 일이 발생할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시간으로 살펴볼 내용은 미국 정부 부채한도 증액 협상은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라 반복적인 일이며 앞으로도 미국 정부가 존재하는 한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일이라는 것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미국 정부 부채 한도는 영원히 증액되어야 하는 사안입니다. 그 이유는 달러의 발행 구조를 보면 이해가 됩니다. 우선 기억하셔야 할 사항은 달러 부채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화폐 시장에 달러가 전혀 없는 상황에서 재무부가 최초로 일 영 달러를 발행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Step 일. 미국 재무부가 일 영 달러를 발행하기 위해서는 액면 일 영 달러와 정해진 금리 예시금리 십 퍼센트를 만기에 지급하기로 약속하는 미국 국채를 먼저 발행하여 연방준비은행에 주어야 합니다. 연방준비은행은 재무부에서 액면 일 영 달러에 해당하는 국채를 받고 일 영 달러를 재무부에 건넵니다. 자, 이제 화폐시장에 일 영 달러가 유통이 됩니다. 다시 강조하면 일 영 달러 액면 일 영 달러 국채입니다. 액면 일 영 달러 국채의 만기가 도래하여 재무부가 일 영 달러 국채를 상환하기 위해서는 원금 일 영 달러와 이자 백 달러 예시금리 십 퍼센트 적용을 합한 총 일백 달러를 상환해야 합니다. 화폐 시장에는 일 영 달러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재무부는 어떻게 이자 백 달러를 지급할까요? 어쩔 수 없이 재무부는 액면 백 달러 국채 예시금리 십 퍼센트를 추가로 발행하여 연방준비은행에서 백 달러를 받아서 지급해야 합니다. 이제 화폐 시장에는 달러가 없습니다. 재무부가 전액을 연방준비은행에 상환을 했기 때문에 연방준비은행만 일백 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Step 이. 이자를 지급하기 위해 발행했던 액면 백 달러 국채가 만기가 도래합니다. 여전히 화폐 시장에는 재무부가 상환해야 하는 백십 달러 원금 백 달러 이자 열 달러가 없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재무부는 다시 액면 백십 달러 발행금리 십 퍼센트 국채를 발행하여 연방준비은행에서 백십 달러를 받아서 지급합니다.
또다시 화폐 시장에는 달러가 없습니다. 앞의 상황과 동일한 논리로 연방준비은행만 일 백십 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Step 삼. 자, 다시 이자를 지급하기 위해 발행했던 액면 백십 달러 국채 만기가 도래합니다. 동일한 논리로 재무부는 다시 백이십일 달러 원금 백십 달러, 이자 열한 달러를 상환하기 위해 국채를 발행합니다. 화폐 시장에 달러가 없는 상황은 똑같지만 앞과 동일한 논리로 연방준비은행만 일 이백이십일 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Step 이 삼의 무한 반복입니다. 화폐 시장에 달러가 없기 때문에 재무부는 계속 이자 금액에 해당하는 달러만큼 국채를 발행해야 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아주 극단적으로 단순하게 만든 구조이지만 왜 재무부 국채 발행이 무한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달러의 발행 구조 때문에 미국 정부의 부채는 무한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미국 의회는 정부 부채 총액이 부채 한도를 초과할 때마다 부채 한도를 증액하는 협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반복됩니다. 따라서 미국 정부 부채 한도 협상 문제는 이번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전부터 지속되어 왔으며 앞으로도 무한히 반복되어야 하는 이벤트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부 부채 한도 협상 문제가 발생하는 원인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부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되지 않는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